회원님들 안녕하세요, 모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2020년이었죠. 작년 그리고 올해 6월까지 상반기까지는 장이 굉장히 좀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장세에서는 누구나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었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작년과 올해 주식 투자로 수익 낸 사람들 굉장히 많이 찾아보실 수 있으셨을 거고, 작년에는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주식 투자로 1년에 100% 수익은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월 10% 수익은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기대하는 수익률은 얼마 정도 되냐면 10%에서 50% 정도입니다. 네, 1년 기준이죠. 자, 1년 기준으로 10에서 50% 정도를 저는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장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겠죠. 장이 안 좋을 때는 10%, 장이 좋을 때는 50%까지 기대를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보시는 분에 따라서 1년에 10에서 50% 수익이 누군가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이 정도밖에 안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한번 1억 원을 기준으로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네, 20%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네, 4년차만 해도 원금의 벌써 2배가 되죠. 그리고 좀 더 해볼게요. 5년차, 6년차, 7년차, 8년차, 9년차, 10년차. 자, 이렇게 만약에 내가 연평균 수익률 20%를 낸다라고 했을 때 10년 후에는 무려 6배가 됩니다. 자, 1억 원. 여기에서는 내가 투자금을 계속해서 투여한다고 가정하지 않는 거예요. 1억 원만으로 투자했을 때 10년에 20%씩 수익을 내면 6배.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매달 적립식으로 좀 더 투자금을 늘렸을 때는 더욱더 큰 수익이 되겠죠. 워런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에 대해서 아시나요?
연평균 수익률은 22% 정도입니다. 물론 몇 배 이렇게 수익난 그런 해도 있고, 연평균이다 보니까 어쩔 때는 100% 수익, 그리고 어쩔 때는 5% 수익, 3년차 때는 7% 수익, 4년차 때는 70% 수익, 이런 것들을 토탈한 수치겠죠. 우리가 1년에 10에서 50% 까먹지 않고 꾸준히 수익을 올린다고 가정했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경제적 자유를 꿈꿀 수 있어요. 자, 1년에 10% 이상 수익 굉장히 좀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우리는 왜 주식 투자로 손해를 보는 것일까요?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상대적 박탈감에 의한 손절을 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투자라는 행위, 우리가 투자라는 행위를 하게 되면 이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감정은 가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느낄 수밖에 없어요. 부동산을 예를 들면 내가 A라는 동네에 A 동네를 살까 B 동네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내가 B 동네를 선택했어요. 근데 B 동네도 오르긴 올랐어요. B 동네는 2배가 올랐고 A 동네는 5배가 올랐어요. 올랐으면 분명히 나는 수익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을 안 했을 때 2배를 내가 수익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5배가 오른 거를 보고 배가 아픕니다. 그때 내가 A 동네를 선택을 했어야 됐는데 내가 B 동네를 선택해서 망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수익을 냈지만 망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코 내가 집을 산 게 너무 다행이다 라는 감정보다는 A 동네를 샀어야 됐는데 이거에 대한 박탈감이 또 심합니다. 주식 투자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A 종목을 살까 B 종목을 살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만약에 B 종목은 10% 수익이 났는데 A 종목은 100%까지 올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그때 B 종목이 아니라 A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 후회를 하기도 하고 다른 나보다 나보다 수익을 훨씬 잘 내는 그런 사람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매월 1,000만 원을 번다더라. 이렇게 계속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정한 기준을 점점 못 지켜요. 그래서 내가 보유한 종목은 어떻죠? 보유한 종목? 손절하죠. 손절하고 급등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자꾸 손이 갑니다. 내가 보유한 종목만 마치 내가 보유한 종목만 하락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보유하지 않는 종목만 상승을 하는 것, 이 또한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감정이겠죠. 내가 이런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감정은 결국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냐면 기준대로 투자를 할 수 없게 만들죠. 그리고 자꾸 거북이가 아니라 토끼가 되게 만듭니다. 자, 두 번째는 공포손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거북이 투자를 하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북이 투자를 하면 제가 예외 사항이 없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거북이 투자를 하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시나요? 제가 전에 썼던 글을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안타깝게도 개미들의 90%는 손해를 보는데, 자, 왜 그들은 주식 투자로 돈을 잃었을까? 주식을 투자 개념이 아닌 도박 개념으로 접근을 했다. 투자는 승리할 확률이 50%가 넘고 도박은 승리할 확률이 50%가 넘지 않는다. 그러면 투자는 하면 할수록 금액이 올라가겠고 도박은 하면 할수록 금액이 떨어지겠죠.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도박하면 카지노의 바카라 예를 한번 들어보면, 카지노에서는 자, 내가 홀이냐 짝이냐를 맞추는 게임인데 여기서 특정 숫자로 이기면 그때는 딴 돈의 절반만 줍니다. 그러니까 확률이 50%가 안 돼요. 카지노에서는 그 어떤 게임도 50%가 넘는 게임이 없습니다. 그러면 오랫동안 머물면 머물수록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겠죠. 그럼 주식 투자는 어떨까요? 단기 투자를 하게 되면 우리는 돈 벌 확률이 50%가 넘지 않습니다. 왜냐? 어떤 주식을 사던지 간에 확률로만 따졌을 때는 올라가냐 떨어지냐 50% 확률이죠. 우리는 여기에다가 증권거래세, 거래 수수료도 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50%가 안 돼요. 하지만 우리가 거북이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바로 배당 수익을 받을 수가 있죠. 우리가 1% 이상 배당을 주는 기업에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았다라고 하면 확률은 50%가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 투자, 중장기 투자를 하면 할수록 내가 돈 벌 수 있는 확률은 50%가 넘어간다. 하지만 우리 개미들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죠? 1년 이상 보유하지 않고 배당 수익 우습게 보고 대출이자 우습게 보죠. 이렇게 확률 게임에서 일단은 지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확률 게임에서 자, 정리해보면 확률 게임에서 낮은 곳에 자꾸 베팅을 하죠. 베팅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포감에 휩싸였을 때 손절을 하죠. 기준 없이 투자를 하죠. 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북이 투자로 100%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승리할 확률을 무시한 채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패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Q&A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생각보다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더 빠르고 쉽게 돈 벌 수 있는 단타의 유혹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 주식 투자를 투자가 아닌 도박처럼 하는 사람들이 확률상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회원님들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거북이 투자를 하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나요? 당연히 뭐가 필수겠죠? 주식 공부와 경험이 필수입니다. 이런 것들이 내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2020년 3월 장과 같은 무시무시한 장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자, 이런 나의 실력들은 위기의 순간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빛을 발하게 되고 버틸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거북이 투자를 하면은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것을 좀 아셔야 되냐면 토끼 투자자에게 필요한 덕목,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계적인 대응, 칼 같은 대응, 대응을 잘해야 돼요. 거북이 투자가 그러면은 잘해야 되는 거는, 자, 어떤 악재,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떤 악재가 터지든 말든 변동성을 견디는 것을 잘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거북이 투자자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어떻게든 버티고 버티고 끝까지 버티는 그런 연습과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뭐 주식 투자만 그럴까요? 어떤 일이든지 간에 버티고 또 버티고 끝까지 버티면 결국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자, 세 번째, 본전가 정리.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플러스 10%에서 플러스 50%, 1년 수익률이랑 좀 비슷해요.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정리를 합니다. 이건 뭐 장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과 같이 장이 좀 지지부진하고 좋지 않을 때는 플러스 10% 수익만 내고 나오고요. 좀 장이 좋다라고 했을 때는 최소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저도 회원님들 이런 거 많이 좀 생각하실 텐데, 궁합이 잘 맞는 종목도 있고 좀 잘 안 맞는 종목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한 번은 저는 10% 이상 수익에서 익절을 합니다. 9%까지 올랐다가 윗꼬리 달리고 빠집니다. 이번에는 플러스 9.8%까지 올랐다가 또 윗꼬리 달리고 빠집니다. 열받죠? 그리고 이번에는 또 8%, 그 다음에는 또 7%, 이렇게 10% 수익을 주지 않고 이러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30%까지 빠져버립니다. 뭐 이런 종목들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정한 원칙 자체가 10% 이상 구간에서 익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킵니다. 네. 요즘같이 장이 안 좋을 때 카페를 보면은 본전가 정리했어요. 모두 정리했어요. 약 익절했어요. 이런 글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익절할 때 약 익절, 그리고 손절할 때는 익절할 때는 많은 분들이 3% 익절, 5% 익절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뭐 단타지 거북이 투자가 아니죠. 손절할 때는 또 크게 손절합니다. 마이너스 20%인데 경험이 됐다. 경험해서 좋았다. 이러면서 합리화하면서 손절 마이너스 50%, 이제 더는 못 버티겠다. 손절, 다시는 주식 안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손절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은 수익을 결코 제대로 낼 수가 없어요. 꾸준히 10% 이상 차곡차곡 차곡차곡 모아 나가시고, 또 이제 내년 3월, 4월이면 배당금을 받죠. 배당금 수익도 차곡차곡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언젠가 계속 계속 쌓아 나가다 보면은 내 계좌가 마이너스 50%가 설사 난다 하더라도 모두 정리한 것보다 수익금이 많이 생기는 그런 날이 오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내가 이미 수익금으로 정리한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 2억입니다. 2억 원 익절을 이미 했어요. 이미 했는데 내 계좌에 지금 마이너스 50%가 나서 마이너스 1억 5천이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로 찍히고 있어요. 이래도 다 정리해도 5천만 원 나는 어차피 이익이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계좌가 이렇게 된다고 제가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나중에는 마음의 여유가 훨씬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차분하게 제가 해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